이채연, 안녕하세요, 이채연입니다. In your eyes. 안녕하세요. five, six, seven, eight. 오케이, 아이즈원. 오케이, 뭐야?
아, 양갈래. 진짜 어떡해. 연습한 포즈 좀 보여드릴까요? 들어와, 들어와. 아, 저렇게 해야 되나? 이런 거?
야, 어, 하지 마. 네가 알아서 생각해. 어? 따라하지 마.
비켜봐요.
뭘 비켜보나.
어머. 같이 할래?
No, God! No, God, please, no! No! No!
야, 같이 하기 싫다, 야.
에이, 역시 내가 한수위다.
야! 너가 날 구해러 와. 알았지? 아, 아, 구해줘. 구해달라고. 구해줘.
치즈. 예.
예, 짜잔.
친구, 친구.
친구, 도모다치. Best friend.
오.
오나이.
똑같다.
오나지.
세븐틴. 아.
Eighteen.
Eighteen, eighteen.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아, 민주도.
민주모 친구. 공일 라인.
아.
공일 라인.
아.
제로 이치 라인. 민주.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민주 똑같다. 키, 키 똑같다. 민주! 없어. 아, 없어요. 지켜줘.
왕짱.
완짱, 완짱.
아무도 몰랐죠? 저희가 친구라는 거.
아, 동생 해야겠다, 동생.
동생? 동생?
동생!
지금 유진이가 엄청 언니한테 뭐라고 했냐 너 지금?
거의 동생이죠 뭐. 조동생 해야겠네, 조동생.
언니라고 빨리 해.
언니.
자,
조그리, 조그리, 조그리. 아, 오늘 팔이, 팔이 짧아서 안 되겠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막 눈도 감았다가 뭐 미런이 포즈 한번 했다가 뭐 옆으로도 막 빵 했다가 뭐 한 번 돌았다가.
아. 아, 어. 아, 돌고?
음. 자, 유리양 들어갈게요.
네.
자, 우리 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할게요. 자, 찰칵!
네.
찰칵! 아, 지금 너무 굳었어요. 지금 좀 풀고. <laughs> 국민 프레스님 오버히트입니다. Oh my, oh my, oh my. 아, 표정도 그렇게 할 거예요.
이러면 괜찮나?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이런 거.
어, 좋아요, 좋아요. 야, 조유리! 너 내 거
야, 내가, 내가 하지 말랬잖아.
야, 조유리! 내 건데.
따라하지 마.
하나, 둘, 셋. 유리 씨? 표정도, 표정도. 너무 한결같아요. 나와.
저희 처음으로 지금 단체 촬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두 명이서 아이즈원이다 이렇게 딱 열두 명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더 떨리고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어, 매너다리 해주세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저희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저희 지금 오버히트 촬영장입니다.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 여기 말썽꾸러기 또 한 명 있어요. 찍어주세요.
어, 언니 저...
아, 만지지 마세요. 제 거예요.
같이 즐겨주시겠어요?
저기요. 여기 많은데 굳이 제 거를 어? 즐겨야 되겠어요?
원래 함께하는 게 재밌는 거 몰라요?
아, 전 잘 모르겠는데요. 어, 터진다. 터지, 터진다고, 터진다고. 어? 내놔라. 어, 왔다, 왔다.
예쁘다.
솔직히 제가 갖고 싶은.
팬분들께 양보하세요.
아, 그래서 제가 숙소에 저 폴라로이드 캠을 가져가려고요.
내가 제일 개구리같이 나왔네.
싸놨어. 싸놨어 내가. 내가 필름 잔뜩 해서 갖고 갈게.
저, 저 많이 찍어주는 걸로 약속 여기서 해요.
이거 폴라로이드도 가져가고 판물도 가져갈게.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리스트가 정해졌습니다.
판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소트 시테구다사. 아이소트 시테구다사.
여기가 진짜 예쁘게 나와.
예. 선두주자. 아니에요.
아, 설마?
이 물을 아니 이 물을 보고 있었어 나는. 음, 편안하여라.
수영하고 싶다.
아이고, 아이고. 저는 긴장 하나도 안 돼요.
아, 누가 봐도 긴장한 말투인데.
긴장 하나도 안 돼요.
매우 떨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바로 조유리야.
바로 조유리야.
오늘 머리 어때요? 좀 귀여운가요?
음. 어, 잠시만, 뒤에 뭔가 싶겠지만 이건 놀이터요.
<laughs>
저희가 지금 조금 소란스럽고 답답한 대기실을 벗어나서 비밀의 방에 와 있습니다.
비밀의 시간.
너와 나.
여기, 여기는 저희가 옷 갈아입는 공간인데요. 네. 저희 둘의 아지트로, 장조림제 아지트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맞아요. 유!
유! 유!
우리, 우리뿐이야, 여기에는. 우리뿐이야. 자, 소문으로는 여러분들이 장조림들을 그렇게 원하셨다고.
원하셨다고!
원하셨다고!
자, 오늘 제 머리 어떤가요? 추잉껌 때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아니, 저는 사실 뿌까머리를 되게 그때는 하기 싫어했었는데 한번 하기 싫었는데 하고 나니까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진짜요?
어, 그 친구는 제 이성을 담당하고 있어요.
여기 이성, 여기는 뭐죠?
거기는 식욕을 담당하고 있어요.
식욕이요?
네.
잠시만요. 잘못했어요. 여기가 식욕이에요. 이게 더 크잖아요.
아, 그래요? 팬분들이 왜 장조림즈를 그렇게 좋아하실까요?
저는 이유를 알아요.
뭔데요?
일단 너무 귀엽고요.
네. 어.
너무 사랑스럽고 케미가 너무 좋고 야식을 너무 좋아해요.
음. 음. 아. 음. 장조림즈? 장조림즈? 장조림 장조림 장조림즈?
제가, 제가 키웠어요. 수지자고. 어, 어디서 발레하고 계셨나봐요. 약간 캐리비안 해적 여자분.
캐리비안 해적.
따라단단 따라단단.
아, 싫어 싫어.
정, 정. 야, 이래 이래야 해볼만하다.
무슨 광고인지 알아가지고. 졸려? 렌즈?
콧구멍.
아, 해리포터, 해그리드, 해그리드.
해그리드.
맞아, 열정 붙어. 시작.